축복의 비밀 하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제17장 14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과 함께하면 승리한다 라는 말씀이 제목이 됩니다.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들은 <clears throat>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됩니다. 반드시 승리해야 됩니다. 최후 승리를 얻어야 되고 영생을 취해야 되죠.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해서 쓰러뜨리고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하여서 항상 승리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럼 예수님과 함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있느냐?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또 특별히 택하여 주신 사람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미리 하신 자들, 택하신, 예정을 입어 택하신 자들이죠. 그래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근데 부르신 것은 모든 사람을 다 부르셨습니다. <coughs> 하나님께서는 할 수만 있으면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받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에 힘입어 십자가의 그 능력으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갖게 하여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극진하신 그 사랑하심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구원받으라 하고 불러주시는 것은 누구에게나 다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모두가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진정한 안식, 진정한 쉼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주님이 되십니다. 누구든지 <clears throat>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을 부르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 부르심에 화답하지 못하고 소돔과 고모라에서의 그 두 딸의 그 남편인 바로 사위들처럼 농담으로 알거나 바로 노아의 때와 같이 <clears throat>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듣고도 사람들이 농담으로 여기고 오히려 조롱하고 멸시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때는 노아의 때와 같고 롯의 때와 같다고 지금도 동일합니다. 지금도 이 마지막 때 모든 사람을 향하여 주님께서는 부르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죄를 씻음 받고 구원을 받으라. 다 청하셨어요. 불러주셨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안 옵니다. 안타깝죠. 부르심을 입은 자들, 모든 사람에게 다 열려 있습니다. 구약의 성막을 만들 때 그 성막으로 들어가는 문, 그 문은 <clears throat> 턱이 없어요. 그리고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고 큰 문입니다. 누구든지 다 오라고 불러주신 겁니다. 걸림돌이나 방해가 없어요. 율법의 행위, 어떤 착한 일을 하거나 선한 일을 하거나 모든 뭐 좀 멋진 사람이거나 무슨 죄가 없는 사람이라 그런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 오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와도 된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부르신 겁니다. 부르심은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다. 근데 그 부르신 사람 중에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하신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택하신 사람, 그 택정함을 입은 사람, <clears throat> 만세전에 택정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또한 택하시고, 그 택한 사람은 바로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는 복음 전도의 사명자들로 부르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우리가 왔으면 이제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서 우리의 그런 모든 재능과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지혜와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그릇에 따라, 믿음의 그릇에 따라서 적재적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음 전도의 사명이죠. 결국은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에 아버지 앞에 우리가 쓰임을 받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그 중에 택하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먼저 부르셔서 은혜 받은 우리를 택하신 거죠. 그 사도 바울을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하나님이 택한 그릇으로 택하신 것처럼 은혜로 택정을 하셔가지고 마지막 때 복음 전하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 엘리야 시대 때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래서 엘리야 선지자는 자기밖에 안 남은 줄 알았어요. 자기 혼자만 남은 줄 알고 두려워 떨었는데 하나님께서 너 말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7,000명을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해 놓으셨다. 택하신 자들이 있다. 그런 것처럼 초대교회 당시나 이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은혜로 택정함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 자녀들은 어떤 사명이냐? 세상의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는 사명이요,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사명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들이요, 평강을 전하는 자들이요, <coughs> 주의 말씀을 전해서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는 자들이다. 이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택하신 택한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불러주시고 그 다음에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 바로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들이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들이요, 또한 진실한 자들은 이기리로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불러주셨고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우리가 직임을 받고 직분을 받고 믿음의 그릇에 따라 <coughs> 적재적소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이제는 진실한 마음으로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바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coughs> 부르시고 택하시고 그 다음에 진실한 자들이 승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서 승리하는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의 두 눈이 있는데 마음의 눈이 있어요. 마음의 눈이 밝아진 사람은 주님께서 나를 왜 부르셨는가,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기업의 풍성함, 그런 모든 것을 깨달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죠. 마음의 눈을 열어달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깨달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요한계시록 제17장 14절 본문의 말씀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coughs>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부르심을 받고 그 다음에 그 중에 택하심을 받고 그 다음에 진실한 자들. 부르시고 택하시고 진실한.
그런 사람만이 이기리로다, 승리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신 것처럼 다 부르셨습니다. 베드로 후서 1장 10절에서 11절에 보니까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고 행하라고 하셨습니다. 나를 부르신 하나님, 나를 택하신 하나님, 그 모든 것을 굳건한 믿음으로 행해야 되죠. 그러면 실족하지 아니하고 영원한 나라, 천국에 들어감을 넉넉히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습니다. 그러므로 마귀를 틈타지 못하도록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승리의 삶을 살아야 되죠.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보혈의 십자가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는 거죠. 로마서 5장 8절에서 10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clears throat> 그 부르심에 택하심에 그 은혜와 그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은총 무한광대하신 그 사랑을 깊이 깊이 느끼고 깨달아 아버지의 사랑에 부응하는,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됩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불러주신 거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기 때문에 먼저 부르신 우리들을 특별히 택하셔서 복음 전도의 사명자로 보내십니다. 그 진리를 깨달아 알아서 바로 구원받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죠. 로마서 10장 12절의 말씀 보니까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주님이 되십니다. 모든 사람을 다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왜 <clears throat> 주여 주여 주의 이름을 부르는데 구원을 못 받느냐? 마음으로 진짜 믿어져서 바로 믿음으로 주님을 불러야 된다는 거죠. 마음으로 믿지도 않고 그냥 입으로만 부르는 것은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마음으로 믿어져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이 바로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 그래서 나는 이제 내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장 비싼 값을 치르고 사신 예수님의 보혈로 나를 사신 값을 치르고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다 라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 그게 바로 구원받는 믿음입니다. 그런 가운데 주여라고 주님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되는 거죠. 근데 마음으로 믿어지지도 않아요. 머리로만 아, 동일합니다. 지적 동일하죠. 아, 그렇구나. 그럴 수 있겠구나. 믿어지질 않습니다. 믿어진다는 것은 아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이 바로 나 때문에 돌아가셨다는데 그게 믿어진다면 아무런 감흥이 없이 아 그렇구나, 지적으로 동의하고 아 그렇죠. 아 예수님께서 한 2000년 전에 나 때문에 돌아가셨대. 아 나도 알아. 나도 믿어. 그게 믿는 겁니까? 그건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게 진짜 믿어지면 어느 찬양 사역자의 신앙 고백처럼 갑자기 십자가가 눈에 들어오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박혀 돌아가신 것이 바로 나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게 그게 확 마음이 믿어지대요. 그게 막 믿어지니까 도대체 주체할 수 없는 아주 그냥 괴로움에 빠지게 됩니다. 그 자기의 가슴을 쥐어뜯으면서 왜, 왜, 왜 라고 소리쳤다고 합니다. 아니 왜, 왜, 왜 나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고통을 받으셨냐 했냐고요. 그게 믿어진 사람의 부르짖음입니다. 그런 부르짖음이 그게 믿어지는 사람이지. 아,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아 돌아가셨대. 아, 그래, 나도 알아. 그거 나도 믿어. 나 띵동하고 믿어졌어. 그래, 난 구원받았지. 난 죄사함 다 받았어. 아무런 감흥도 없고 아무런 생각도 없는 그게 믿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 찬양사역자의 고백처럼 왜 그러셨나요? 왜 예수님께서 나 때문에 고통을 받으셔야 됐나요? 라고 아주 가슴을 쥐어뜯으면서 진짜 통회하고 자복하는 회개의 역사가 나타나야 됩니다. 그게 진짜 믿어지는 겁니다. 그게 믿어져야 죄의 삶을 청산하죠. 나는 죄의 종, 마귀의 종, 사람들의 종이었던 걸 청산하고 이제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주님을 주여 라고 진짜 부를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겁니다. 그런 건 전혀 없고 그냥 입으로 주여, 주여, 주여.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주가 되시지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지만 진정으로 믿는 믿음으로 주의 이름을 불러야 된다. 그런 말씀이 되죠. 사도행전 제9장 15절에 보니까 이방인들, 임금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택한 그릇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바로 <clears throat> 엘리야 시대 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남겨주신 것 같이 은혜로 택하신 남은 자가 있다는 겁니다. 바로 로마서 11장 4절에서 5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택하신 겁니다. 은혜로 택했다는 것은 내 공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거저받은 은혜로 택한 것입니다.
그냥 내가 자랑할 것이 없죠. 그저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병아리가 물 한 모금 먹고 하늘을 향하여 감사 감사 감사하듯이 우리는 그저 감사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하나님의 뜻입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응답하신 주 감사, 응답 안 하신 것도 감사, 장미꽃 주심도 감사, 장미꽃 가시 주심도 감사, 봄 주심도 감사, 가을 주심도 감사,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감사밖에 없습니다. 인생 연수가 70이요, 강건한 80이요, 의학이 아무리 발달해도 100살을 넘기기 어려운 이 인생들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인생 동안 감사만 하다 가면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예수님의, 성령님의 성삼위일체의 나의 왕, 나의 주, 나의 아버지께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하며 삶을 살아가기에도 모자릅니다. 모자라요. 모자르죠. 은혜로 택하신 남은 자, 하나님의 거저 주신 은혜로 우리를 택하셔서 구원해 주시고 복음자라는 사명자로 불러주시고 사용해 주시니, 와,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그 은혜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미리 하시고 성령에 거룩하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피버림을 받게 하시고 특별히 택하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2절이죠. 이 마지막 때 에베소서 1장 18절에서 19절 말씀처럼 마음의 눈이 밝아져야 됩니다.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에베소서 제1장 <clears throat> 에베소서 제1장 18절에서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말미암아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마음의 눈이 밝아져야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그 뜻대로 행하기를 즐기는 것이죠. 주의 뜻 행하기를 즐겼던 다윗처럼 즐겨 순종하고 즐거이 헌신하고 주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이 마지막 때 마지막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